낡아 오래된 책들로 가득한 아날로그의 추억을 되살려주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부산에 위치한 보수동 책방골목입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평일에도 많은 사람들이 책방골목을 찾았습니다. 친구 혹은 가족과 함께 책을 고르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저희 서울에서 수학여행으로 부산에 오게 됐고요. 그 보수동 책발골목이 유명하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사회가 점차 디지털화되면서 갈수록 책을 멀리하고 있는 이들이 많아지고 있는 요즘, 그래도 이런 책방골목이 있어 한 번이라도 책을 펼쳐보게 된다고 합니다.
인터넷 홍수 시대에 이런 헌책 서점을 통해 가지고 참 마음의 여유도 좀 갖고 활자로 된 그 어떤 시대 흐름이랄까, 이런 어떤 사람이 살아가면서 꼭 그 눈으로 보는 거, 지식으로 습득하는 거 말고도 여러 세대가 어우러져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좋았습니다.
보수동 책방골목을 잘 보존하기 위해 이천십 년에 문화관을 세우고 최근엔 어린이 도서관을 열었습니다.
예, 책방골목 문화관은 이천십 년도에 개관을 한 책방, 어, 개관을 했고요. 책방골목 활성화를 하기 위해서 예, 그 부산 중구청에서 개관을 했습니다. 어, 책방골목 활성화를 하기 위해서 하, 하고 있는 프로그램들은 어, 인문학 강좌라든지, 그 다음에 뭐 골목 극장이라고 해서 영, 영화 상영이라든지, 그 다음에 골목 마당이라고 해서 공연을 한다든지 거리 공연을 한다든지 이런 활동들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사실 보수동 책방골목은 우리 민족의 아픈 역사가 깃든 곳입니다. 보수동 책방골목의 역사의 시작이 한국전쟁의 직후이기 때문입니다. 그때의 보수동 골목과 함께 있었던 산증인 김여만 사장님을 만나뵈었습니다.
육이오 사변 당시에 이북에서 피란 온, 일사후퇴 때 피란 온 분이 그분의 조남이 손정림 씨라고, 손정림 씨가 피란 와가지고 정착한 곳이 바로 요 담벼락에 판잣집을 지어가지고 이제 살게 됐어요. 먹고 살기 위해서는 뭐 당장 뭐 돈이 없으니까 피란 시절에 내려올 때 이제 옷가지라든가 또 자기가 또 가지고 있던 뭐 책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물품을 이제 박스에 내놓고 이제 팔라고 내놔서.
당시 공부하고자 했던 학생들에겐 학습할 수 있는 책을 구할 수 있는 곳으로, 피난 온 사람들에겐 책을 팔고 삶으로 생계수단이 되었던 보수동 책방골목. 알고 나니 더 새롭게 보게 됩니다. 매년 자체적으로 보수동 책방골목 축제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부산 보수동 책방골목은 아날로그적인 추억을 관광 상품화하여 보존한 성공 사례 중 하나로 꼽힙니다. 조금은 천천히 쉬어가도 괜찮은 곳, 우리의 추억과 함께하는 보수동 책방골목입니다.